네, 안녕하세요. 파이콘 2021에 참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매일이 새로운 초기 스타트업 파이썬과 함께라면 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게 된 백승호입니다. 본 발표에서는 초기 스타트업의 상상과 현실을 알아보고 파이썬을 사용하여 개발한 서비스를 상용화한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15분의 짧은 영상으로 계획했는데 생각보다 하고 싶은 말이 많아 영상이 길어져 많은 부분을 생략하였습니다. 부족한 내용들은 GitHub README에 추가해두도록 하고 혹시나 궁금한 부분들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면 현재 더밀크라는 미디어 스타트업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고 파이썬 관련 프로젝트로는 인공지능 모델 개발 및 MLOps 관련된 연구를 했었고 다양한 스타트업에서 서비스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훌륭한 다른 연사님들에 비해 부족한 경험이지만 이렇게 제 경험을 공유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고 파이썬을 활용한 서비스나 운영에 관심이 많아 비슷한 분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방영했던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드라마 전체를 보지는 못했는데 지인이 서달미 3분 피칭이라는 유튜브 영상을 추천해줘서 봤는데 뛰어난 발표도 인상적이었지만 2박 3일 해커톤으로 만들어낸 결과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뛰어난 팀 내 개발자들이 서비스의 핵심 기술을 단기간에 거의 완벽하게 구현해냈죠. 초기 스타트업은 대부분 시간도 없고 확실하게 운영 중인 서비스가 없다 보니 수익도 없거나 적습니다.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하나의 사업 모델을 개발하고 시장에서 검증해서 빠르게 확실한 수익 모델을 만들거나 투자를 유치해야 합니다. 드라마에서처럼 팀의 천재 개발자들이 있어 2박 3일 만에 해커톤으로 목표로 하는 핵심 서비스를 구현하고 해커톤 이후에 일부 기능을 보완하고 추가 기능을 개발하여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오픈하고 많은 사용자가 이를 사용하는 것이 상상 속의 스타트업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서비스 오픈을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 기획이 계속해서 바뀔 수 있고 핵심 서비스를 제외하고도 수많은 기능들이 필요합니다. 또한 서비스 오픈 이후에 다양한 데이터가 생기고 이를 저장하고 가공하고 불러오고 분석하는 과정에서도 수많은 노가다가 발생합니다. 초기 스타트업의 현실 모습의 예시인데 제 경험과 일부 픽션을 섞어보았습니다. 보통 사람은 부족하고 사용자도 적고 비용을 줄이기 위해 저렴한 서버를 사용하기 때문에 서비스가 갑자기 죽거나 특정 기능이 작동을 제대로 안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케팅이나 다른 팀에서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 요청을 할 수도 있고 이미지 최적화 혹은 서비스 내에서 다양하게 이미지를 활용하기 위해 이미지 처리를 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상 속에 천재 개발자가 없고 개발자도 충분하지 않은 초기 스타트업은 아마 목표로 하는 핵심 서비스를 만들기에도 시간이 부족하고 위와 같은 다른 일들을 처리할 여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파이썬 있죠. 파이썬의 슬로건인 Life is short, you need Python처럼 시간이 없는 스타트업에겐 파이썬이 필요합니다. 파이썬은 이미 수많은 라이브러리가 있어서 엑셀도, 크롬 엔진도, API 요청도, 이미지 처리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 플라스크를 사용하면 손쉽게 API 서버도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이썬에 익숙하다면 빠르게 개발이 가능할 수도 있고 혹여나 본인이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어렵지 않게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기능들을 한 번만 쓰고 말 수도 있지만 아마도 계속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야 하고 본인 말고도 다른 사람이 실행할 수 있어야 할 것이고 특정 시간마다 동작을 해야 할 필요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 컴퓨터에서 잘 돌아가는 이 프로그램을 서비스로 만들고 싶으면 새로운 난관에 부딪힙니다. 그저 본인이 만든 파이썬 프로그램을 남들이 쓸 수 있게 해주고 싶었을 뿐인데 서버도 필요하고 외부에서 접근하려면 방화벽도 열어야 하고 고정 IP도 세팅해줘야 하고 서버 상태 모니터링도 해야 하고 혹시나 배포를 자동하겠다면 CI/CD 설정도 해줘야 합니다. 본인이 서버나 인프라 경험이 있다면 다행이지만 다른 개발자에게 요청하기에 이미 핵심 업무만으로도 너무 바빠 보이고 AWS나 애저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가입했지만 기본적인 예제 이후에는 자료도 없고 문서는 또 복잡하고 다양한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희가 목표로 하는 AWS 기반 CI/CD 아키텍처를 일단 알아보면 사진과 같습니다. GitHub 혹은 CodeCommit과 같은 코드 저장소에 코드를 push 혹은 merge하고 나면 코드 파이프라인을 통해 testing을 진행하고 code deploy를 통해 배포 세팅을 진행하고 단순하게는 EC2 혹은 S3, 람다와 같은 서비스에 배포되고 Route 53을 통해 도메인을 연결해서 원하는 서비스를 API 형태로 배포하게 됩니다. 네, 뭔 소리인지 모르시겠다고요? 괜찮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일단 만든 파이썬 프로그램을 배포하는 것이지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본 영상에서는 이해하기 쉽지만 생각보다 복잡한 방법부터 내용은 살짝 복잡하지만 사용하기 쉬운 방법까지 소개하니까 일단 차근차근 같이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CI/CD와 같은 testing과 자동화는 필요도 없고 단지 프로그램 배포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개발 환경과 비슷하게 instance, 즉 서버를 하나 빌리고 지금 개발 환경을 도커에 명시한 후 똑같이 서버에서 실행시켜주면 됩니다. 요즘 다들 도커 이야기를 해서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일단 설명은 맨 첫 번째 문단과 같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 자료를 찾아보시거나 연락을 주셔도 좋을 것 같고, 도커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Dockerfile이라는 파일명을 가진 파일에 도커의 실행 환경 및 생성 이후 진행할 내용을 명시하면 도커가 설치된 어느 컴퓨터에서나 동일한 환경을 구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본인이 윈도우를 쓰고 있던 맥을 쓰고 있던 혹은 우분투 특정 버전을 쓰고 있던 동일한 환경으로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세팅을 해두면 금방 새로운 컴퓨터에서도 동일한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서버를 띄우고 서비스를 배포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환경 세팅을 하는 것이 번거로운데 Docker를 사용하면 이러한 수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Docker 파일과 본 실습에서 실행할 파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Docker 파일을 보면 파이썬 3.9 버전을 사용할 것이고 플라스크를 설치한 다음에 현재 폴더에 있는 파일을 복사하고 해당 컨테이너가 실행될 때에는 app.py를 실행한다는 것을 적어주었습니다. 이때 실행되는 app.py는 IP 1.127.0.0.1 포트 5000번 root 도메인을 접속하면 hello world라는 문장을 response로 주는 간단한 API 서버입니다. AWS에서 EC2 instance를 하나 생성하고 해당 파일 두 개를 같은 디렉토리에 둔 후 아래 명령어인 docker build, docker run 입력하면 오른쪽과 같이 hello world가 IP로 접속했을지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C2만 설정해도 이렇게 복잡한데 앞서 봤던 복잡한 아키텍처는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까요? AWS는 CodeStar라는 서비스를 통해 손쉽게 아키텍처를 생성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버튼 클릭 몇 번이면 사진과 같이 서비스를 배포할 수 있고 내부 CI/CD도 설정을 해줍니다. 그런데 EC2나 CodeStar를 사용하는 방식에는 작은 문제가 있습니다. EC2를 사용하는 경우 서비스가 종료되거나 서버가 죽는 경우를 모니터링해서 관리해야 하고 CodeStar의 경우 Elastic Beanstalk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이를 모니터링해서 EC2를 다시 살려주지만 관리하고 설정해야 할 포인트가 늘어납니다. 또한 EC2는 사용시간에 비례해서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단순하거나 자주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를 위해 해당 비용을 지출하는 것도 초기 스타트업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rverless framework를 사용하려면 람다와 같은 serverless 환경에 on-demand 서비스를 쉽게 설정하고 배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serverless라는 것은 단순하게 직접 세팅하고 관리할 서버가 없다는 의미고 on-demand 서비스란 기능을 요청할 때만 동작하는 서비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서버가 없으니까 서버 세팅과 상태 확인이 필요 없고 요청에 대해서만 동작하고 해당 비용만 내면 되니까 관리가 용이하고 자주 쓰지 않는 서비스의 경우 비용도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이썬 컨퍼런스지만 아쉽게도 serverless framework를 사용하려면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Node.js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serverless framework를 사용하면 로컬에서 개발만 하면 AWS 세팅까지 자동으로 진행해줍니다. 그리고 옆에 넣어둔 IAM은 serverless 설정을 위해서 필요한 AWS 접근 권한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개발이 그렇듯 환경 설정이 살짝 복잡한데요. 이후에 실습을 통해 같이 진행해보면서 같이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serverless framework를 설치한 후 framework를 사용하여 프로젝트를 만들고 AWS 키를 설정해주면 사실상 세팅이 끝이 나긴 합니다. 그 이후에는 코드 수정 후 sls deploy 명령어만 입력하면 AWS에 접속할 필요 없이 배포가 완료되고, 배포한 함수를 터미널에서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sls invoke 해당 함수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터미널 출력을 보면 API가 생성되었고 해당 API로 접속하면 Hello World를 response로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순수 파이썬만으로 작업하지 않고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데 외부 라이브러리는 어떻게 설치해야 할까요? Serverless Python requirements라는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면 복잡한 과정 없이 requirements txt에 존재하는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해줍니다. 설정은 사진과 같이 진행하면 되고 자세한 과정은 실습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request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실행 결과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강의 시간이 좀 <laughs> 예상외로 너무 짧다 보니까 지금 5분 정도 데모가 가능한데, 이 저희 EC2, CodeStar, serverless 세 가지를 강연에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게 설치부터 하기에는 너무 턱없이 부족한 시간이라서 설치 방법은 GitHub README에 적도록 하겠고요. 이 GitHub README는 GitHub에서 201 PyCon이라고 치면은 이 저 강연 제목과 똑같은 파일이 있을 거고, 혹시 그렇지 않으면 강연 초반에 GitHub 링크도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그 링크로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빠르게 시작을 해보면요. 네, 이렇게 EC2가 생성이 되었고 연결을 한 다음에 sudo su를 치면 이제 앞으로의 명령을 전부 root 권한으로 실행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를 해서 일단 좀 보기 좋게 해놨고요. 저는 이 production 폴더를 clone해 왔기 때문에 해당 폴더로 가서 보면은 네, 지금 여기 docker demo로 왔고요. app.py와 Docker 파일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docker build t pycon 2021 이렇게 하면은 전 한번 설치한 적이 있어가지고 좀 빠르게 설치가 되는데요. 이 Docker 파일, 이 파일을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든 그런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docker run -p 805,000 PyCon 2021 이렇게 시작하면은 Docker 컨테이너가 하나 생성이 되는데요. 이거 이 이미지를 바탕으로 PyCon 2021 태그를 가진 이미지를 바탕으로 실행을 하는데 D는 백그라운드로 실행을 한다는 소리고 P는 여기선 5000번 포트에서 서버가 실행이 되고 있는데 그걸 외부는 8000번 포트로 연결해 준다는 소리입니다. 저희가 HTTP 연결을 하면은 80이니까 80으로 요청이 오면은 이 5000번 포트로 연결을 해준다, 뭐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instance public DNS로 접근해 볼까요? public DNS로 접근하면 이렇게 Hello World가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EC2라는 게 약간은 좀 복잡하고 뭐 관리해야 될 부분이 있긴 한데, 네, 그냥 저희가 컴퓨터에서 세팅하는 것처럼 pip install하고 <clears throat> 뭐 다 파일을 설정할 수 있어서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요. 그 다음에 CodeStar를 볼 텐데, CodeStar 일단 먼저 CodeStar가 열리기 전에 code commit에 저희가 PyCon 2021 startup이라는 repository가 생긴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Hello World, 이게 기본적으로 CodeStar 설치에 따라서 하면 이렇게 repository가 생기는데, 애플리케이션 보면은 여기 플라스크랑 똑같이 플라스크 세팅이 되어 있고, root로 들어오면은 Hello World라는 아웃풋을 JSON 타입으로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deStar를 다시 보면요. 버튼 클릭하고 한 10분 정도 넉넉하게 기다리고 나면은 다음과 같이 세팅이 끝나는데, 뭐 IAM부터 방금 본 code commit 그리고 그 외 S3 뭐 다양한 걸 볼 수 있고, Elastic Beanstalk은 제가 EC2 대신 Elastic Beanstalk으로 연결해뒀기 때문에 일로 넘어가는 걸 볼 수 있고, Elastic Beanstalk을 좀 쓰면 좋은 거는 이거는 EC2 상태를 직접 모니터링 해주기 때문에 서버가 죽었다고 저희가 직접 확인할 필요가 없이 알아서 서버가 죽으면 <clears throat> 다시 살려주기 때문에 Elastic Beanstalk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그 본 코드처럼 root로 접근하면 Hello World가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얘는 CI/CD까지 자동으로 해준다고 했는데, 이 code commit 기반으로 push가 되면 build, deploy까지 전부 자동으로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code commit에 다른 코드를 수정하고 push를 하면은 build랑 deploy가 자동으로 돼서 이 IP로 자동으로 deploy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까지 하면은 EC2 CodeStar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serverless framework를 좀 알아볼 텐데, serverless는 IAM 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IAM을 한번 생성해 볼게요. PyCon demo, 이 프로그래밍 방식 access를 사용할 거고, 이거는 AWS에 다른 user 로그인이 가능하게 만들어 주는 건데 저희는 그런 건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 user에게도 권한을 줄 수 있는데, 사실은 특정 그 서비스 요청에 맞게 권한을 나눠서 줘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S3만 주던지 아니면 뭐 람다만 주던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일단 데모니까 모든 권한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권한을 주는 건 상당히 좀 위험한 방식이고요. 왜냐하면 키가 유출됐을 때 다른 서비스가 다 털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저는 serverless clear하고 시작을 해볼까요? Clear하고 serverless create, 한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다지 의미가 없네요. PyCon demo, 그리고 name은 PyCon demo, path도 설정해 줄게요. Path도 PyCon demo. 네, 그러면 보겠습니다. Template은 PyCon demo를 하면 안 되죠. Template은 저희가 파이썬을 쓸 거니까 AWS Python 3 이렇게 PyCon demo 폴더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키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 serverless config credential provider AWS 키는 여기 access key를 쓰면 됩니다. Access key 그리고 secret key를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profile은 이름인데 profile은 PyCon 2021 데모 이렇게 하면은 이 serverless에 제 키가 등록이 되고요. Serverless 서비스 provider에 profile PyCon 201 데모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handler에 코드를 보면 생성된 거 handler를 보면 handler에 body에 뭐 input이 뭐 있고 메시지가 있는데 저희는 메시지에 Welcome to PyCon 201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SLS deploy를 하면은 배포가 됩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면 폴더를 제대로 이동을 안 했네요. PyCon demo로 가서 SLS deploy를 치고 다시 소개를 드리면 이 serverless YAML 파일을 일단 좀 지우면 주석을 지우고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된 파일이고 서비스 파일 이름은 저희가 그 template을 만들 때 사용했던 PyCon demo고 저희 profile은 IAM 키에서 만든 그 profile을 적어줬고요. 중요한 건 이 function인데 function에 우리가 이름이 hello고 handler는 이 이름의 function이 어디에서 어느 파일에 함수를 쓰느냐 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handler에 hello라고 되어 있는데 이 폴더에서 handler 파일에 hello 함수를 찾아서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def 뭐 PyCon 뭐 이렇게 해가지고 event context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이 뭐 엑셀을 처리할 수도 있겠죠. 뭐 엑셀 처리 등등등 처리를 한 다음에 return 뭐 response가 뭐가 있을 텐데 뭐 저희는 숫자를 처리한다 치면 여긴 엑셀 handler는 handler.pycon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네, 이렇게 하면은 이 function이 생긴 걸 볼 수 있고요. Deploy가 된 걸 볼 수 있고 잠시 좀 돌았는데 이 function을 하면 이렇게 function이 생성이 되고요. 이 function 만들어진 function 어떻게 실행시키냐, SLS invoke f hello 그럼 이렇게 Welcome to PyCon 이 함수가 잘 서버에서 호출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근데 저희는 이렇게 SLS invoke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좀 HTTP 요청을 했을 때 받는 그런 API 서버를 만들고 싶은 건데, 그럴 때는 여기 handler 밑에 이벤트를 추가해 주시고요. 이벤트 종류는 HTTP, path는 뭐 hello, 그리고 method는 저희는 get을 쓸 거니까 get을 쓰면 밑에서 똑같이 붙여 넣어 봅시다. Path는 수정을 해주고요. SLS deploy를 하고 한 번만 다시 소개를 드리면 네, 이 API 끝에 슬래시 hello라고 요청이 오면 이 handler가 작동을 하는 거고, 슬래시 끝에 accel이라고 하면은 이 accel의 handler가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결과만 보고 끝을 내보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사실 좀 라이브러리 설치랑 이 부분을 좀 데모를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5분이라는 시간이 좀 짧고 저희가 좀 가벼운 강연이다 보니까 다 다루지 못했는데, 이 부분도 GitHub README에 좀 다양하게 다양한 라이브러리, 다양한 경우 뭐 이런 걸 소개해 드릴 테니까 혹시나 이 강연을 보고 더 관심이 생기시면은 README를 통해서 읽어보고 궁금한 점 좀 적어주시고, 아니면 더 알려주시고 싶은 점이 있으면 저한테 좀 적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endpoint가 HTTP를 하면 endpoint가 생기고요. 그리고 끝에 hello라고 생긴 걸 볼 수 있죠. 여기 path에 따라서 생기고요. hello라고 치면은 네, Welcome to Python PyCon 2021이 뜨고, accel이라고 치면 아까 저희는 return 1, 2, 3을 했으니까 그냥 return이 안 되네요. JSON 형식으로 해야 돼서 네, 이건 제 오류였는데 이렇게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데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response를 한다면 예를 들어서 result 이렇게 했는데 이건 그냥 데모로 보여드린다고 했다가 API가 된 상태라서요. 이렇게 수정을 하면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 더 많은 예시는 GitHub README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제 발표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발표가 파이썬을 사용한 서비스 개발에 자그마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매일이 새로운 초기 스타트업 파이썬과 함께하면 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한 백승호였습니다.